안녕하세요. 하나금융투자 채권 담당하는 이미선입니다. 다음 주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 시나리오별로 채권 금리와 금융시장에 대한 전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월 3일 선거일에는 미국의 대통령뿐만 아니라 상원에 대해서 3분의 1 그리고 하원 전체에 대한 투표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조합의 시나리오가 가능한데요. 일단 하원은 현재 민주당 과반 이상 구조가 유지될까라는 전망이 유력하고요. 상원은 공화당이 현재 다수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게 유지될 것이라는 예상과 민주당이 과반 이상 차지할 거라는 전망이 현재 팽팽합니다. 현재 미국 상원은 민주당 45명, 공화당 53명, 그리고 민주당과 연대 관계의 무소속 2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이 이제 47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장단기 관점에서 봤을 때 채권 시장의 가장 큰 변동성을 야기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바이든 후보가 당선되고 상원을 민주당이 석권하게 되면서 백악관과 의회를 모두 민주당이 차지하는 경우가 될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미국의 국채 발행이 상당히 많아질 거기 때문에 이러한 블루 웨이브 가능성을 현재 미국 채권 시장은 부분적으로 반영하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 10년 금리는 지금 0.8%대로 상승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미국 10년 금리는 1%대로 급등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2조 달러 플러스 알파의 부양책이 확정된다면 추가로 15에서 20bp의 추가적인 overshooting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과 상원을 어느 당 정당이 각각 차지할 거냐에 따라서 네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하고요. 대통령 확정까지 장기간 소요될 가능성까지 포함해서 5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나리오 1번은 이제 바이든이 당선이 되고 상원은 민주당이 차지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에 경기부양책 규모는 2조 달러 플러스 알파로 가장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이제 상원은 민주당이 차지하게 되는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경기부양책 규모는 1.5조 달러로 예상을 하고요. 시나리오 3번은 바이든이 당선되고 상원은 공화당이 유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만 바뀌게 되는 경우인데 이때는 경기부양책 규모가 좀 가장 작을 걸로 예상이 되고 그다음에 협상에 이르기까지 기간도 좀 장기화될 걸로 보입니다. 시나리오 4번은 이제 현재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 연임되고 상원은 공화당이 그대로 유지되는 가능성. 이때는 경기부양책 규모가 시나리오 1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규모로 결국에는 통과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시나리오 5번은 대통령이 결정되지 못한 상태로 수주 이상 불확실성 국면이 지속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고요. 시나리오 1번은 이제 가장 변동성이 큰 상황, 바이든이 당선이 되고 상원과 하원을 모두 민주당이 차지를 해서 사실상 민주당이 추구하는 정책들이 이거에 대해서 반대할 만한 이제 견제 세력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어떤 법인세를 다시 인상을 하거나 미실현이익에 대한 과세, 증권거래세 도입, 이런 신규 과세들에 대한 민주당의 정책이 현실화될 가능성을 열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내년 중에 이런 것들이 실제로 현실화되진 않을 거다라는 낙관적인 전망들이 있지만 실제로 만약에 바이든이 당선이 되고 상원을 민주당이 차지하게 되면 시장에서는 실제로 이 사람들이 어떤 액션을 취할 건지를 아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들이 내려질 건지를 경계감을 가지고 바라볼 걸로 예상이 되고요. 2021년 중에 현재 지금 법인세가 미국이 21%인데요. 이것을 지금 28%로 인상을 하겠다는 것이 이제 민주당이 아닙니다. 그리고 과세를 바라보는 어떤 시각 자체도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공정한 과세, 그래서 모든 기업들이 제대로 세금을 내게 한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시간이 걸리더라도 뭐 추진이 될 가능성을 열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경기에 대해서는 부정적 영향을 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파른 금리 상승은 주식시장에도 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미국 10년 금리가 1% 이상으로 급등을 했다가 법인세 인상이 현실화될 경우에는 미국 10년이 0.6에서 0.8 정도로 다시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는 시나리오 3번과 4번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원 같은 경우에는 공화당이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는 어떤 전망이 지금 바이든과 트럼프 대통령이 서로 바뀔 가능성보다는 낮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상원을 그대로 이제 유지한 채 대통령만 바뀌게 되는 경우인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이 되고 상원을 공화당이 유지된다고 한다면 지금 대통령만 바뀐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상원과 대통령의 지금 정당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경기부양책 규모는 가장 적어질 것 같고요. 협상의 기간도 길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10년 금리는 그동안 민주당이 모든 자리를 석권하게 되는, 그래서 국채 발행이 굉장히 많아질 거라는 걸 pricing 했던 것이 되돌려지면서 예상보다 규모가 적을 거란 기대, 그리고 대통령 교체 이후에 바이든 대통령이 추진하려고 하는 법인세 등 정책 변화가 추진이 될 것이란 어떤 우려들, 상원과 대통령 간의 갈등 이런 것이 반영이 돼서 미국 10년 금리는 이제 0.65 정도로 이제 반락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우리나라도 같이 동조가 될 걸로 보여지고요. 시나리오 4번은 현재의 상태대로 그냥 유지가 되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상원은 공화당이 그저 유지가 되는 거고요. 이때의 부양책 규모는 1.5에서 2조 달러 정도로 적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원하는 하원, 민주당과 트럼프 대통령의 조합이 되는 것이고요. 시나리오 1 다음으로 적극적인 경기부양책이 추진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의회와 대통령 변동 없이 유지되는 거기 때문에 기존에 추진됐던 트럼프 정부 정책 기조는 그냥 유지될 것 같고요. 정치적인 불확실성 제거로 위험자산에는 긍정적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일단 이렇게 트럼프 정부의 어떤 추가적인 tax cut 2.0과 같은 추가 경기부양책 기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금리의 하단 자체가 크게 낮아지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상하원이 민주당이 될 가능성, 실질적으로 가능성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역시 이 부분에서도 그동안 블루 웨이브 가능성을 부분적으로 반영했던 미국 10년 금리가 좀 반락을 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상하원을 모두 민주당이 차지하게 됨에 따라서 기존의 트럼프 정부 안에서 추진됐던 세제 정책을 되돌리려는 시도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코로나 회복 이후에 중장기적인 정책 추진들은 일단 상하원은 민주당, 그다음에 백악관은 공화당이 차지하는 이런 divide된 구성으로 인해서 좀 교착 상태에 놓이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통령이 결정되지 못한 상태로 수주 이상 불확실성 국면이 지속될 가능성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경기부양책 결정도 지연이 될 것이고요. 경기회복 속도 지연으로 위험자산 가격은 하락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주식시장이 이런 가능성을 좀 반영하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안전자산 선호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금리가 좀 급락할 걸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공화당과 민주당 어느 쪽에 당선되더라도 결국 금리 정책이 아닌 재정 정책을 통한 경기부양이 있을 거란 기대 때문에 전저점 이하로 금리가 하락하기는 쉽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과 유럽에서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지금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영국, 독일, 프랑스, 스페인, 미국 이쪽에서의 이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고, 미국은 지금 8만 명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나라들도 지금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역사적으로 과거의 모든 팬데믹의 사례들을 보면 이제 11월에서 2월 사이에 온도가 낮아지는 시점에서 한 번 더 2차나 3차 확산이 현실화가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도 내년 1, 2월 정도까지 지금 이 부분이 지속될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호주가 11월 3일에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데요. 호주 2년 금리는 현재 0.1% 초반대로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 이 호주의 기준금리는 0.25%인데요. 지금 15bp의 금리 인하를 반영을 해서 기준금리가 0.1%로 떨어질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요. 호주에서의 기준금리 인하가 단행될 가능성은 70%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지금 이 국채를 2년짜리를 정례 발행하는 이 방안이 발표가 됐고요. 그 다음에 20년 발행에 대해서 이제 탄력적으로 물량을 조절하겠다라는 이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국채시장 역량 강화를 위한 전략들이 발표가 됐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앞으로 계속적으로 우리나라 국채 발행 규모가 많아질 거기 때문에 이거를 효과적으로 어떻게 발행을 하고 또 잘 소화를 시킬 것인지에 대한 정부의 대책을 내놓은 건데요.
뭐 눈여겨볼 만한 거는 글로벌 채권지수 편입에 우리가 지금 사전 검토로 착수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실제로 지금 중국 채권이 3대 글로벌 채권 지수에 다 이번에 포함이 됐기 때문에 일부 외국인의 우리나라로 원화 채권으로 들어오던 중장기 자금의 일부가 중국 국채 쪽으로 자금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내년에 속도를 낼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2년물을 정례 발행하면서 실질적으로 2년, 3년, 5년 구간의 공급이 좀 빠듯해진 거는 뭐 사실입니다. 그리고 시장 수급 여건을 고려해서 20년물 물량을 탄력적으로 조절하기로 했는데 이 물량을 줄이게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중장기 쪽의 물량 분산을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10년을 같이 줄이면서 20에서 50년짜리 물량이 전체적으로 같이 줄어드는 쪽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은 12월에 최종적으로 결정이 될 예정이고요. 이 부분이 이제 10년과 그 다음에 30년 물량은 그러면 어떤 식으로 결정이 될 건지 이 부분에 따라서 커브가 조금 더 달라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